자, 구독자 여러분, 정말 대박 소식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올해 상반기 정말 미친 듯한 상승률을 보여준 코인이 있죠. 바로 페페코인입니다. 이 밈코인이라고 무시하기에는 상승률이 어마무시합니다. 이런 코인 10만원만 사뒀으면 수익금이 도대체 얼마예요? 되지도 않는 로또 살 바에야 이런 미친 수익률을 만들 코인을 사두는 게 낫지 않나요? 올 하반기에는 어떤 코인이 급등할까요? 하반기 제2의 페페코인 제가 알려드립니다. 제 실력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지금까지 정보력 하나로 수익을 꾸준히 발생시키고 있는데 최근에 세력들 매집이 완료된 종목 포착해 냈습니다. 자, 바로 공개해 드립니다. 왜 이렇게 많냐고요? 이 중에 딱 한 종목 제2의 페페코인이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지금 위에 보이는 번호 010-2020-0491 여기로 종목 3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어떤 종목인지 바로 잡아드립니다. 또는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시는 분들께 힌트 나가겠습니다. 꼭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아르헨티나에서 일어나고 있는 놀라운 경제 소식을 나누려고 합니다. 최근 아르헨티나의 물가가 정말 엄청나게 오르고 있는데 이로 인해서 비트코인에 대한 관심이 더 커지고 있다고 해요. 아르헨티나 페소의 가치가 급락하고 있는 와중에 재밌는 건 현재 결선 투표를 앞둔 대통령 후보 2명 모두 비트코인 친화적인 공약을 내세우고 있다는 겁니다. 아르헨티나 중앙은행은 최근 연간 인플레이션을 185%로 상향 조정했다고 해요. 지난 10월까지의 물가 상승률이 무려 142.7%에 달한다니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 짐작할 수가 있죠. 그래서 아르헨티나 대선 후보들도 행동에 나섰습니다. 집권당 후보인 세르히오 마사 경제부 장관은 아르헨티나 세일가스를 활용해서 정부 차원에서 비트코인을 채굴하자 제안을 했고, 반면 2위 후보인 밀레이는 중앙은행을 폐쇄하고 달러를 법정 통화로 사용하자 주장하면서 비트코인을 지지하고 있어요. 그의 생각에 따르면 비트코인은 화폐 시스템을 일반 시민들에게 되돌릴 수 있는 수단이라고 하네요. 이 모든 상황 속에서 아르헨티나 국민들은 자산을 보호하기 위해 달러와 비트코인을 축적하고 있습니다. 이런 추세로 볼 때 아르헨티나 차기 정부의 비트코인 친화 정책은 거의 확실해 보이죠. 두 후보는 곧 있을 결선 투표에서 승부를 가릴 예정이에요. 아르헨티나의 경제 상황과 비트코인의 미래, 정말 흥미진진하죠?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 이렇게 많이 계신 줄 몰랐습니다. 책자 이벤트 너무 많이 참여해주셔서 정말 놀랐습니다. 제 핸드폰 진짜 농담 아니고 터지는 줄 알았어요. 이번에도 제 핸드폰 터지도록 불티나게 연락주세요. 제가 특별히 구독자분들 위해 준비했습니다. 저희 채널에서 수시로 정보를 얻어가시고 그에 따른 투자의 기법, 트레이딩의 기초, 매수, 매도법, 각종 차트 보는 방법을 포함 실전 투자에 필요한 핵심 내용만 제가 콕콕 찝어드렸습니다. 자, 그럼 이런 비법 책자를 어떻게 받아볼 수 있냐? 위에 보이는 제 번호 010-2020-0491 책자 3 문자 남겨주세요. 미국 법원과 SEC 그리고 리플의 소식을 한번 볼까요? 최근 리플 변호사 제임스 필란이 공개한 문서에서 나온 내용인데, 토레스 판사는 SEC와 리플이 내년 2월 12일까지 합의안을 마련하라고 제안했고, 그 후 두 달간 합의 조정 기간을 거쳐 4월 29일까지 합의를 완료하길 권고했다고 해요. 만약 이들이 합의에 이르면 리플 소송은 4월 29일에 종결될 거고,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예정된 대로 법원 판결로 결정됩니다. 이 합의에서 가장 큰 쟁점이 이 벌금의 금액이에요. SEC는 리플에게 약 7억 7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1조 원 이상의 벌금을 요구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지난 7월 토레스 판사가 리플사의 기관 판매에 대해 증권법 위반으로 판결한 것을 바탕으로 합니다. 하지만 리플 변호인들은 최근에 다른 판례를 근거로 더 낮은 금액의 벌금을 기대하고 있어요. 작년 10월 SEC가 한 회사에 대해 제시하지 못한 가시적인 투자자 피해액을 이유로 처음 요구했던 벌금을 모두 받지 못한 사례가 있었거든요. 리플 변호인들은 이 판례를 근거로 SEC가 요구한 벌금을 전부 징수할 수 없다고 주장하며 벌금을 줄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SEC와 리플 사이 소송에 관련된 최신 소식이었습니다. 계속 지켜봐야 할 중요한 사건이에요. 계속 관심을 가지세요. 제가 영상 시작할 때 끝까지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힌트 드린다고 말씀드렸었죠? 이 종목들 중에 있습니다. 그래도 나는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상단의 번호 010-2020-0491 종목 3 남겨주시면 하나부터 10까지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연락주세요. 자, 여러분들 중에도 비트코인이나 리플 외에 다른 종목에 대해 궁금증을 가지고 계신 분들, 투자하신 종목에 대해 걱정이 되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전 이런 종목들에 대해 무료 상담을 제공하고 있어요. 위에 보이는 번호 010-2020-0491 연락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이나 걱정되시는 종목들에 대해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시면 저는 각각의 경우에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어떤 대응 전략을 가져가야 하는지를 상세히 설명해드리고 있고, 또한 구독자분들을 위한 무료 카톡 채팅방에도 초대해드리고 있어요. 이 영상 시청하시는 지금 바로 010 2020-0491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요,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